나의 검이 베어내지 못할 것은 없다. 내게 망설임 따윈 없다. 스승님의 가르침 명심하겠습니다. 테룬 칼리브의 미래 내가 책임진다. 최고의 룬 블레이더가 되는 것, 그건 나의 운명이다. 내가 최고라는 것 증명해 보이겠어. 바즈께서 함께 하기를. 검술도 마법도 누구에게든 지지 않아. 차원이 다른 실력 내가 보여주지. 내 존재로 인해 좌절하지는 말기를. 내 앞을 가로막은 결과다. 내가 상대인 것, 그것이 너의 패인이다. 이것이 너의 운명이다. 내게 최후를 맞는 것을 감사해라. 또 하나 쓰러뜨린 건가? 당연한 결과다. 사라져라. 스승님, 해냈습니다. 수련을 더 뛰어 넘어야만 해. 자만했던 건가? 아직 끝이. 스승님, 죄송합니다. 겁을 상실했나? 목숨이 여러 개인가? 아무나 못하지. 보는 걸로 만족해. 반갑습니다. <laughs> 실망이군. 고작 이 정도인가? 잘 모르겠군. 이런, 안 돼. 안 돼, 안 돼. 응? 그거였네. 응? 인정. 괜찮은데? 정말 너무하는군. 안녕, 반가워. 뭐, 반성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신 있어? 니까짓 게? 잘못했습니다. 미안하군. 거절하도록 하지. 가위, 바위, 보! 잠깐 앉지. 휴식이 필요하다. 하... 건드리지 마. 나 예민하다. 응? 어? <laughs> 두고 보자고. 난감하네. 어떡한다. 내 상대가 되기엔 아직 부족한 것 같네. 하늘과 땅. 그게 너와 나의 실력차다. 자신의 한계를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 몇 번을 해도 결과는 같아. 도전은 언제든 다시 받아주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진 않아. 실망시키지 않겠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번에야말로 미안하다. 룬 블레이더의 힘을 보여주마! 각오해라! 불꽃과 함께 사라져라! 재가 되어버리겠군. 타올라라! 한꺼번에 쓸어주지. 모여라! 차가운 냉기가 온몸을 파고들 거다. 혹한의 고통을 느껴봐라! 그대로 얼어버려! 베어주마! 피할 수 없다! 허점이 많아. 룬의 힘이여! 바지여! 제게 힘을! 승부를 내주지! 견딜 수 있을까? 최후의 일격이다! 이 낙뢰를 맞고도 괜찮을까? 짜릿하게 해주지! 구워버려! 당연한 것을 언제까지 이어질까? 잘 꾸며봐야겠어. 스승님도 함께 지내면 좋겠는데. 로터스 에어 택시! 택시! 아무렇게나 찍어도 잘 나올 거야. 마음에 드나?
잘 어울리네. 이것도 괜찮은데? 다 소화되는걸. 어설픈 녀석들은 사양하도록 하지. 도움 좀 줄 수 있나? 귀찮게 해서 미안해. 좀 더 신중했어야 하는데. 스승님께는 비밀로 하자. 지나치게 여유를 부린 건가? 초대할 수 없는 것 같아. 답을 기다려보도록 하지. 또 성장한 건가? 혼자서만 앞서 나가면 안 되는데. 시간 문제였을 뿐. 상대가 없어. 복귀하지. 집으로 귀환이다. 스승님께서 반겨주시던 생각이 나네. 내가 다루지 못할 능력은 없다. 칼리브 아일랜드와는 다른 느낌이야. 이곳은 어떤 곳일까? 의미 있나? 열어보도록 하지. 뭔가 들어있는 건가? 재능이 있을지도. 나라면 살 텐데 말이야. 인기 좀 끌 것 같은데? 실력대로 받는 거지. 이런 재미도 있네. 소지품이 너무 많네. 이 이상은 가질 수 없어. 더 이상 건물을 놓을 수 없어. 굳이 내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 다른 누군가를 위한 건가? 집중하자고. 조심! 기본 지형은 없앨 수 없어. 기본 지형은 돌릴 수 없어. EP가 부족해. EP가 필요해. 착각할 게 따로 있지. 장난하는 건가? HP가 부족해. HP가 필요해. 능력에는 부족함이 없을 텐데. 레벨 따위 금방 올려주도록 하지. 메소가 부족한 것 같네. 칼리브 아일랜드에서는 딱히 메소 쓸 일이 없었는데. 여기선 할 수 없어. 여기선 안 돼. 잠시 기다리자. 지금 당장은 안 돼. 벽에 설치해야 해. 벽이 없는 것 같아. SP가 부족해. SP가 필요해. 놓을 수 없어. 설치할 수 없어. 지형 위에 놓을 수 없어. 지형 위에 설치할 수 없어. 교체할 수 없어. 철거할 수 없어. 이 벽에는 설치할 수 없어. 이 벽에는 안 돼. 올바른 무기가 필요해. 이걸로는 할 수 없어. 반전 따윈 없군. 뻔한 결과지.